트럼프가 또 폭발했습니다. 이유요? 캐나다는 광고 하나를 내리는 데조차 월드시리즈가 끝나길 기다렸거든요. 캐나다 온타리오 주정부의 반관세 광고. 트럼프는 즉시 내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더그 포드 주지사는 캐나다 총리 마크 카니와 상의 후 광고는 10월 27일 월드시리즈가 끝난 뒤 중단하겠다고 했죠. 문제는 그 월드시리즈가 메이저리그 야구 챔피언 결정전이었다는 겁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LA 다저스의 대결. 즉 캐나다는 무역보다 야구 경기가 더 중요하다고 선언한 셈이었죠. 게다가 포드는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과 블루제이스가 이기면 메이플 시럽, 다저스가 이기면 와인 내기 영상을 찍어 X에 올렸습니다. 지금 관세 전쟁 중인데 주지사는 농담을 하고 있던 겁니다. 트럼프가 이 장면을 봤을까요? 당연하죠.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캐나다에 대한 관세 10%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정치적 무능에 대한 가장 비싼 대가였습니다. 능력보다 DEI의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을 앞세운 인사 시스템, 그리고 책임 없는 관료들.
지금 캐나다는 실력이 아닌 정치 쇼로 나라를 운영하는 중입니다.
국민들은 피곤합니다. 분노보다 지침이 먼저 오니까요.